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좀 긴급 공지의 성격이 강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라도 제 채널을 이렇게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우리가 힘을 더해서 어, 그래도 기도를 해야 하는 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원고도 안 쓰고 어, 영상을 찍습니다. 일단 말씀을 하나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만일 왕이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예. 에스더라는 숨겨진 복병을 만나서 어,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어, 본인뿐만이 아니라 아주 그냥 그 패밀리가 완전히 끝났죠. 네. 음, 본인뿐만 아니라 아들, 열 아들이 싹 다 죽은 것을 모자라서 시체가 이제 매달리게 되는, 나무에 매달리게 되는. 그 나무에 매달았다라는 건 사실 무슨 뜻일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가만 생각해 보면 시체를 매단다라는 것은 일종의 전시효과죠. 네. 어, 얘네들을 건드리면 너희들이 이렇게 된다. 네. 공포와 두려움을 심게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대적을 끝장낸 스토리. 예. 어, 모르드개의 시체를 매다려고 계략과 함정을 팠다가 오히려 자기 꾀에 자기가 빠져서 완전히 패가 망신하게 된 어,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구절을 왜 뽑아보았느냐? 어, 여러분, 이제 삼월 구일 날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어, 리더를 뽑는 선거가 뭐 언제는 안 중요했나요? 항상 중요했죠. 어느 조직이든 어느 나라든 어, 리더가 뽑히는 것은 단순히 사람 하나만 뽑히고 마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네, 사람 하나가 그냥 바뀌는 일이 아니죠. 그거에 딸린 여러 시스템이나 여러 조직이나 여러 나아갈 방향이나 여러 가지가 싹 다 바뀌는 일입니다. 어, 항상 리더를 뽑는 일은 중요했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더더욱 그렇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사실 어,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뭐 어느 쪽이 됐든 세상의 리더에 소망을 둘 수가 없죠. 네, 세상의 리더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영체가 육체 안에 있듯이 어, 교회가 이 세상 안에 있고, 그리고 이 세상의 어떠한 정치나 문화나 경제나 이런 것들 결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운행하심 안에 있습니다. 네. 예수를 믿는 사람만 하나님의 어떠함에 있고, 안 믿는 사람들은 뭐 하나님의 어떤 통치 세계에서 완전히 무슨 배제되어 있고 이런 게 아니죠, 사실. 네. 어, 그렇게 이번 어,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을 다 운행을 하시는데 이번에 선거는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선거 전에 사람들에게 굉장한 학습 효과를 시킨다, 시키신다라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아프간, 아프가니스탄 어, 사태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심하게 좌경화가 되고 그렇게 될 때 산유국이었던 어, 국가가 완전히 파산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됐죠. 그리고 이제 며칠 전에는 러시아가 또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작금의 사태까지 보고 여러 일들 가운데서도 못 깨닫고 끝까지 그냥 어, 가겠다라고 한 사람한테는 더 이상 무슨 할 얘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입 아프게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 각 개인이, 개개인이 깨어나지 않고 그리고 스스로 준비하지 않고 어, 그냥 힘이 없이 종이 쪼가리에만 평화를 의존을 하거나 도움을 받을 때 받더라도 대등한 상태에서 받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의존해서 어쩔 수 없어서 그냥 구속되는 상황에서 해주는 그런 도움, 그런 것에서만 머물게 되어질 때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결국은 어, 일반 백성들, 시민들만 굉장히 힘들어지고 괴로워지고 고통스러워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정말로 삼월 구일 날 있을 대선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사실 뭐 어떠한 인물이 대통령이 되고 안 되고 이것의 초점보다는 어, 어떠한 불법적인 행위 혹은 선거의 부정을 저지르는 어떠한 획책이나 그런 조작이라든지 온갖 음흉한 꾀 혹은 잔머리들이 다 소멸되도록 틈틈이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날까지 어, 이 방송을 여러분 보시게 되거든 한 사람 한 사람 뭐 짧게라도 좀 음, 꾸준하게 어, 나라를 생각하셔서 기도에 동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중요한 시간입니다. 뭐 될 수 있으면 저는 이제 정치적인 이야기들은 거의 안 하려고 합니다. 사실 뭐 어느 후보를 생각을 해도 어, 탐탁치 않은 이런 부분이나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이제 기본적으로 제 채널은 신앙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는 채널이고 그런 이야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 않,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고, 그리고 이 역사는 뭐 한국사나 세계사나 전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운행하시죠. 그러나 그 운행을 하심에 있어서도 개인이, 개인의 어떠함, 나라의 어떠함, 체제의 어떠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어, 누가 뽑히는가 이전에, 그 이전에 어떠한 악인들의 불법과 있을 수 있는 부정, 저는 분명히 그런 것들을 획책을 하고 오랜 시간 시뮬레이션을 하고 계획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어, 읽어드린 이 본문의 구절처럼 결국은 자기가 판 함정에 자기가 빠져서 자기도 죽고 열 아들도 다 죽고 가문의 싸그리 망하게 되듯이 어, 열심히 자신들의 꾀를 꾸고 계획을 하고 불법과 부정을 획책을 하려 한다면은 어, 자신의 함정에, 자신이 판 함정에 자신들이 빠져서 멸망을 하고 정체가 드러나고 공의가 강같이 흐르며 하나님의 정의가 실행이 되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일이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날까지 틈틈이 이제 기도를 할 것이고요. 어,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같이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대한민국은 건국부터가 기적이고요.
그리고 또 특별히 부르심의 소명이 있는 나라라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 어려움들이 있어 왔고요. 그리고 저도 뭐 이전 대통령 선거라든지 이런 거 전에 뭐 영상으로 이야기를 하고 했다가 뭐 어, 댓글로 굉장히 오지게 욕도 먹어보고 <laughs> 악플도 받아보고 했지만은 어 이번에 선거는 어 굉장히 중요한, 그리고 대한민국은 부르심의 소명에 합당하게 나라가 존재해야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부디 여러분 어, 그때까지 틈틈이 기도로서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서 정말로 에스더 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처럼 어, 자신이 판함정의 악인들이 다 자신이 자빠지고 깨져서 어, 그들이 멸망, 그리고 하나님 살아계심이 드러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어, 지도자가 잘못되고, 그리고 백성들이 어, 철들지 않고, 그리고 체제가 이상하게 될 때 나라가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시민들이 어떠한 피폐함과 학대와 어려움 가운데 빠지는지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어, 몇 년에 걸쳐서 여러 벌어지는 일들을 보고도 그러고도 깨지지 않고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가던 길을 가겠다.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허락하셔서 어, 많은 사람들을 깨우시고 철들게 하시고 정신 차리게 하시고 그랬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어, 곧 대선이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뽑히기 이전에 악인들의 획책과 잔머리와 계략과 술수가 다 수포가 되게 하시고, 자신들이 판함정에 자신이 빠져서 하만도 죽고 그의 열 아들도 싹 다 죽어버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가문이 멸망하고 폐가 망신하듯이 하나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시고, 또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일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날까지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한 분 한 분들이 정말로 틈틈이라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다 되게 하옵소서. 주님 살아계심을 우리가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운행하시며, 그리고 대한민국이 부르심의 소명에 맞게끔 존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기회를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